나는 사마리아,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찬 말을 건다. 하늘 보좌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아무도
아무도 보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내게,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찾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보지 않았던
아무도 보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오지 않았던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내게,
그 누구도
누구도 찾지 않았던 내게, 내가 지금 간다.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찬 말을.
자, 됐어요? 할렐루야. 오늘 또 귀한 구월 십삼일 학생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번에도 좀 저희가 딱 그 시간대 하다 보니까 그 다음 예배 시간까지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이 빠듯해서 좀 미리 영상을 찍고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먼저 찬양으로 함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부른 찬양 오늘은 그냥 맛배기로 한 번만 해볼게요. 여러분들 아주 다음 주에 만약에 신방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면 같이 부를 수 있도록 한번 먼저 불러볼게요.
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 햇볕이 따갑고 그늘도 없는 낮에 나는 기다렸단다. 내가 오기를 아무도 찾지 않는 낮에 우물가에 어젯밤을 다 잠든 내가 네게로 온다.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우물가에 이제껏 삶에 지친 내가 네게로 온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참 말을 건다. 하늘 보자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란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내 안에 있어. 아무도 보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내게, 그 누구도 찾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아무도 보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내게, 그 누구도 찾지 않았던 내게 내가 지금 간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참 말을 건다. 하늘 보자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눈물을 내게 달란다. 넌 이미 보았다. 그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나는 사마리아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참 말을 건다. 하늘보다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눈물을 내게 달란다. 넌 이미 보았다. 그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우리 예배를 잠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정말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도 귀하지만 정말 우리 모두가 함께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주님의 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는 은혜가 아버지 우리에게 빨리 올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부족하지만이 또 예배를 통하여서도 우리 아이들의 마음에 아버지 믿음과 신앙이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더욱더 믿음을 굳건히 하는 우리 학생부가 되게 하시고, 또 이 영상을 통하여 이 예배를 통하여 은혜를 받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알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하는 말씀, 나눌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였느니라. 오 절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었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음, 그리고 말씀 한 절 더 찾을게요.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함께하는 말씀의 제목은 어, 믿음의 동행이라는 말씀입니다. 부제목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어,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오 절이고요. 또 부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에녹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항상 우리 학생부 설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느끼는 것이 그런 거예요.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 것인가? 어떠한 말씀을 전해야 할 것인가? 어려운 시기니까 뭐 어려움을 이겨내자 이런 말씀도 있었긴 하지만 매번 그런 말씀을 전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기도를 많이 했죠. 근데 이번 주에 주셨던 말씀은 바로 동행입니다. 동행. 어, 아까 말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그 다른 말, 동행의 다른 말은 누군가와 함께 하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에게도 친구들이 있겠죠? 친구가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나? 어쨌든 가족도 그렇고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사람은 혼자 살아가지 못해요. 창세기 때부터 하나님께서 아담을 맨 처음 지었을 때 아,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뭐하지 못하다? 좋지 않아 보인다. 그래서 아담의 갈비뼈를 빼서 누굴 만들어요? 아담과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하와를 만들게 하셨고 그 이후부터 사람들은 항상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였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교회도 잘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달라요. 교회에 그냥 목사님 혼자서 떨렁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과 우리 성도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건 다른 겁니다. 왜 교회를 만들었겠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혼자 사역하셨나요? 아니면은 누군가를 같이 함께 사역을 하셨나요? 하나님은 솔직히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적으로 말해서 제자가 필요 없어요. 그냥 혼자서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맞잖아요. 근데 그런 예수님이 혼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일을 굳이 제자들과 함께 할 수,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몸소 비로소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거예요. 교회 역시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뭉쳐서 하는 것들, 누군가와 함께 동행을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성경에 많이 나와 있어요. 성경에서 혼자서 그 모든 걸 다 이뤘다 이런 사람은 거의 없어요. 다 누군가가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었다. 마찬가지로 오늘의 말씀, 동행이라는 건, 믿음의 동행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여러분 나이 때부터 친구들이 있겠지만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친구 중에 여러분만큼 믿음이 있는 친구들이 혹시 있나요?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 옆에 누군가 평생을 함께할 친구가 있을 수 있겠지만 물어보고 싶은 게, 여러분 옆에 여러분의 그 믿음을 함께 나눌, 믿음 안에서 함께하는 친구가 있냐, 이걸 저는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뭔가 신앙적으로 어렵고 힘들 때 여러분을 그 신앙을 좀 도와줄 수 있는 믿음의 친구가 옆에 있느냐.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의 말씀의 에녹과 같이 여러분 주변에, 아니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과 함께 지금 믿음의 동행을 하고 있느냐, 아니면 솔직히 하나님 생각도 안 나고 그냥 세상 사는 거, 게임하는 거, 그냥 뭐 염려하는 거, 시험 걱정, 무슨 염려 걱정만 하지 정말 하나님이 나와 오늘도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 나와 지금까지 함께 하셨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사는 친구가 혹시 있나요? 오늘의 말씀의 에녹은요, 이걸 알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셨다. 실제로도 함께 하셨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한 에녹은 하나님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리어 가셨다라고 오늘 창세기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동행은요, 함께하는 겁니다. 뭐 다른 이야기 많이 길게 안 하겠지만 오늘은 그것만 여러분이 확실하게 알고 나아가기만 하면 전 성공했다고 봐요. 지금 생각할 시간을 좀 드리면서 말을 끊는 거지 제가 뭐 할 말이 없어서 할 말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 전까지 설교를 몇 번 찾아보니까 무슨 랩처럼 쉴 새 없이 제가 막 하길래 조금 고쳐보려고 노력하는 거니까 어 갑자기 왜 말 안 하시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쨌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동행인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지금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가운데 정말 믿음이 있는 친구가 있는가? 여러분의 뭔가 믿음과 신앙으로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한 신앙과 한 믿음 안에서 함께하는 친구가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두 번째로는 내가 에녹과 같이 정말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에녹은요, 하나님과 항상 함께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하나님과 항상 함께했다라는 것이죠. 항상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마다 또 저녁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왜요? 세상이 어렵습니다. 마귀가 공격을 합니다. 어려울 때 있고요. 힘들 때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저번 주 말씀 기억하실 겁니다. 뭐하라? 시험을 이기라. 여러분 나이 때 뭐, 뭐 나이가 많으면 나이가 많을수록 뭐 시험이 사라질 것 같아요? 아니에요. 어느 나이가 되든지 간에 시험은 옵니다. 왜요? 마귀가 여러분을 공격을 한다니까요. 그때마다 누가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겠어요? 방금 말했던 두 사람, 믿음의 동역자, 믿음의 친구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다음 주 말씀, 저번 주 말씀하고 지금 연결이 되는 건데요. 여러분이 정말 혼자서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기지 못할 때 여러분이 옆에 누가 있느냐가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정말 여러분 옆에 정말 믿음이 있는 신실한 친구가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친구가 여러분을 다시 도와줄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이거를 빨리 깨닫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찾고 또 여러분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믿음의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하고 그 친구들을 교회로 인도해야 되겠지요. 항상 제가 기도한다고 말 얘기를 했을 거예요. 기억나시죠? 우리 명규, 형규, 은규, 또 우리 태연이, 동호, 뭐 도연이, 또 우리 은혜, 또 유빈이, 희진이, 선민이, 채연이, 다연이. 정말 이렇게만 함께 해도 뭔가 우리 명규가 갑자기 신앙으로 어려웠을 때, 아 진짜 힘드네, 어렵다고 했을 때 정말 태연이가 이렇게 명규를 도와주고, 또 이렇게 또 은혜가 뭔가 믿음으로 신앙이 어려웠을 때 뭐 유빈이나 아니면 뭐 선민이나 그 다른 친구들이 유빈아, 어, 은혜야 힘들어 내가 도와줄게 하면서 뭔가 이렇게 신앙적으로 같이 기도해주고 함께 해줄 수 있는 정말 그런 믿음의 친구가 여러분과 함께 동행을 한다면 여러분 인생은 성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알아야 돼요. 그냥 친구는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경우가 많아요. 세상 친구는요, 자기가 바쁘면요 신경 안 쓸 때가 많지만 이 주님 안에서 만난, 교회 안에서 함께하는 믿음의 친구들은요, 여러분 죽을 때까지 평생 갑니다. 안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우리 광산교회 어르신 여러분이 보겠지만 그분들이 다 그런 분들이에요. 삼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만났던 분들이 지금까지도 함께 믿음 안에서 동행하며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믿음의 동행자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오늘의 말씀의 결론입니다. 믿음의 동행자가 있어야 됩니다. 아까 제가 반대로 얘기했지만 첫 번째는 누가 함께 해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함께 할 수 있느냐? 항상 매일매일 기도하세요. 하나님, 오늘도 나와 동행하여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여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 주변에 누가 있어야 된다? 믿음의 동행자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아, 제 주변에 그런 친구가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그런 친구를 만드시면 되고 또 여러분이 여러분 주변 친구에게 그러한 친구가 되어주면 됩니다. 먼저 여러분이 그렇게 본을 보여야죠. 믿음으로 친구들을 인도할 수 있어야죠. 그럼 그 친구들도 여러분 때문에 성공하는 거예요. 진짜 믿음의 친구가 함께 한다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제 주변에도 제 친구들이 항상 저한테 연락을 많이 와요. 좀 기도 부탁도 하고 어렵다고 힘들다고 하고 가끔씩은 그런 얘기도 해요. 야, 진짜 어릴 적엔 몰랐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태영아 그래도 네가 옆에 있으니까 참 좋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뭔가 제대로 된 친구가 옆에 있다라는 게, 신앙이 있는 친구가 있다라는 게 나는 참 좋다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을 저는 많이 봤거든요. 여러분이 그러한 친구가 되어주고 여러분 주변에도 여러분에게 그러한 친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의 동행, 하나님과 함께하고 믿음의 정말 그러한 동역자들이 함께할 수 있는, 친구들이 함께할 수 있는 우리 학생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함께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학생부, 아니 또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이들이 한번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내 옆에는 믿음의 동행자가 있는가? 정말 나는 지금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주님, 우리 모든 학생들에게 그러한 믿음의 친구들이 함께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내일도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평생 우리 아이들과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요, 따로 문제는 없고요. 어, 대신 한 가지 숙제를 내드릴게요. 숙제입니다. 숙제. 여러분이 좋아하면서 싫어하는 숙제. 어느 순간 보니까요, 성경 쓰기에 선생님들만 <laughs> 성경을 쓰고 있고 학생들은 성경을 하나도 안 쓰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뭐가 중요한지 몰라? 어? 지금 뭐가 중요한지 모르냐고. 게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또 어쩔 수 없이 지금 이 방역 단계 때문에 여러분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데 뭐 합니까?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토요일까지 보았을 때 가장 그 주간 아시죠? 랭킹 보면은 주간에 가장 많이 쓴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가 나와요.
그거를 통해서 가장 성경을 많이 쓴 친구에게 이번 주에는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상품 때문에 엄청나게 쓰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성의를 볼 겁니다. 얼마나 잘 썼나. 아시겠죠? 남는 시간에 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그 말씀을 쓰는 것을 좀 습관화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이 점 오 단계인데요. 이게 조금 사라지면은 여러분 그거 얘기할 거예요. 뭘 얘기할 거냐면 어, 이번 주 토요일 날 십구 일 날 심방 예배를 명규집에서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 목사님의 승인이 안 났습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이 점 오 단계가 계속 발령되면 이렇게 모이는 것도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니까 만약 이게 하단, 이제 단계가 하락되고 목사님께서 오케이 사인이 나면은 십구 일 날 명규집에서 열두 시에 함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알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주기도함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